이거를 판매만 하면 대박이, 쿠팡에도 올리고 주마켓 뭐 십일 번가 이런 친구분들은 한 켤레라도 사주실 줄 알았는데요. 안 팔렸습니다. 그리고 사업이 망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영상공장 대표 이재철입니다. 저는 홈쇼핑 피디로 있다가 회사를 나와서 지금 현재 사업을 한 사 년째 하고 있는데요. 어, 제가 사업을 하다 보니까 제 주변에서 회사를 그만두고 사업을 하고 싶다는 사람이 굉장히 많은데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막상 사업을 시작해보면 굉장히 어렵습니다. 회사를 다닐 때는 아, 여긴 전쟁터야 이런 느낌이면, 사업을 하면 아, 여긴 지옥이구나, 지옥에서 내가 살아남아야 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. 사업을 하려면 우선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바로 사직서를 던지고 나오시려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그걸 무작정 던지고 나와서 나 뭐 하면 좋지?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회사를 다니면서 구체적인 계획을 좀 짜보시고 사업계획서 같은 것도 좀 작성해 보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나는 이런 사업을 해야 되겠다, 난 한 달에 어느 정도를 벌어야 되겠다라는 거를 구체적으로 좀 잡아 놓으셔야 되는데요. 우선 지금 본인이 받고 있는 월급의 약 세 배 정도 목표를 갖고 사업을 시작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내 주변 사람들을 이용해서 저 또한 그렇게 사업을 시작하려고 했었는데요. 근데 절대 자신의 인맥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사업을 시작하고 난 후에 만들어진 인맥이 진짜 사업에 도움이 되는 인맥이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선 제가 만약에 어, 여러분의 멘토가 되어서 사업을 좀 도와준다고 하면은 우선 내가 가장 잘하는 게 무엇이 있는지, 시장이 이걸 얼마나 반응하고 있는지를 알아보셔야 되는데요. 어, 내가 이 물건을 정말 잘 만들 수 있어는 절대 사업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시장에서 이런 것들이 필요로 하고 있어 라고 했을 때 그 사업을 시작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내가 잘하는 것만이 내 사업이 될 수 있다고 보지는 않고요. 시장이 꼭 필요한 것, 그거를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대부분 사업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보는데요. 어떻게 해서 이렇게 사업이 잘 됐죠? 라고 그러면 나는 운이 되게 좋았어 라는 분들이 많으세요. 왜냐면 그분들은 시장 상황을 잘 파악하신 거일 수도 있고, 또는 시장 상황을 파악하지 않았는데 우연치 않게 그게 시장에 딱 맞게 맞물렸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버신 거고, 물론 전 사업을 하고 있지만 지금은 아직 큰 부자가 돼본 적은 없습니다. 직장을 다닐 때보다는 조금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경우가 많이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 시기를 잡는 방법으로 제 주변에 제가 물어봤습니다. 어떤 사업을 시작해야지 가장 좋을까요? 양말 사업을 해봐. 양말 사업은 정말 어렵다. 온라인에서 양말을 판매해서 성공할 수 있다면 모든 판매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거야 라는 말을 듣고 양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. 초기 자본금이 약 백만 원 이하로 시작할 수 있는 사업이었거든요. 의정부랑 도봉동 쪽으로 양말 공장을 찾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 한 켤레당 육백오십 원 정도로 구매를 했었는데요. 그리고 그 공장 사장님한테 말했어요. 전 처음 사업하는 거니까 좀 알려주세요. 그랬더니 양말을 한 종류만 사지 말고 여러 가지 종류로 사봐라. 종류가 백 개 가까운 양말을 사가지고 하나씩 어, 마네킹에 씌워서 촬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판매만 하면 대박이 날 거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는데요. 쿠팡에도 올리고 주마켓, 뭐 십일 번가 이런 온라인 사이트들에 많이 올리고요. 자체적으로 카페이십사에서 웹사이트도 만들어서 판매를 시작했습니다. 저는 그리고 제 주변에서 특히 저희 부모님, 친구분들은 한 켤레라도 사주실 줄 알았는데요. 안 팔렸습니다. 그리고 광고를 안 해서 그런다는 생각에 광고를 하려고 그랬더니 한 번 클릭당 양말이라는 검색어가 십만 원 정도의 파워링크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리 안 팔려서 사업이 망했습니다. 안 되겠다. 이 양말 사업은 접자. 다시 준비했습니다. 그때가 겨울쯤이었는데요. 여름이 오면 사람들이 물놀이를 많이 가니까 물총 사업을 해야 되겠다. 알리바바를 통해서 물총을 구매했습니다. 어린이 안전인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비이피가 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천 개만 살까라고 고민을 하는데 상담원이 이천 개에서 사천 개를 사면 더 싸게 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이천 개만 살게요 라고 했습니다. 컨테이너 박스 이십 피트짜리에 이천 개는 절반만 들어가기 때문에 컨테이너 박스 한 개치 금액을 다 낸다고 합니다. 사천 개를 사야 되겠다 하고 사천 개를 호기롭게 샀습니다. 이걸 어떻게 판매해야 될까 하고 온라인에 올렸는데 안 팔렸어요. 그땐 봄이었거든요. 제가 홈쇼핑 피디 출신이어서 제 주변의 쇼호스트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저희 쇼호스트들이 몇 개만 주면 반야트리라는 호텔 수영장을 자기네들이 가서 양주를 넣고 그 물총을 쏘면서 놀겠다고 합니다. 야, 그래, 이거 대박 나겠다. 그래서 동물 물총을 종류별로 줬습니다. 음, 안 팔려요. 광고를 안 해서 안 팔리더라고요. 그래, 양말 같은 경우는 한번 클릭당 십만 원에 돈이 들지만 이 물총이 만 팔천 원에 팔았거든요. 한 클릭당 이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음, 대신 두 개씩만 사면은 나는 돈이 남는구나 라는 생각으로 판매를 했는데 클릭만 하시고요. 안 사세요. 두 번째 사업도 망했습니다. 제가 아는 사장님한테 도움을 받아서 초등학교에 기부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물건을 팔면 안 된다는 생각을 갖고 살았는데요. 하루는 중국에서 유튜버 활동을 하는 어떤 중국 유튜버 그분 거를 딱 봤는데 폐렴이 돌고 있어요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. 한국에도 이게 오겠구나 라는 생각을 갖게 됐고요. 메르스 때처럼 한국에 오면 뭘 판매하면 좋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첫 번째 생각났던 게 마스크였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생각났던 건 소독제였습니다. 그러니까 마스크를 사려고 알아봤었는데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마스크 가격이 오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마스크를 지금 하면 안 되겠구나. 그래서 제가 아는 사장님 중에 소독제를 판매하는 사장님이 있었습니다. 홈쇼핑에 이 물건을 팔아보면 어떨까요? 제가 홈쇼핑에 대신 론칭을 해드린다고 벤더 계약서를 작성해서 소독제를 갖고 오게 됐습니다. 근데 그러던 와중에 한국에 폐렴이 실제로 퍼지게 된 거예요. 그러고 나니까 갑자기 공장에 코스트코랑 이마트 담당자들이 와서 홈쇼핑보다는 코스트코나 이마트에 먼저 판매하자라고 제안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래도 홈쇼핑하고 약속을 했으니 먼저 판매하게 해주면 안 되냐라고 했지만 실질적으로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아는 분이 전량 구매를 해주는 조건으로 거꾸로 그 수익을 가져가고 저는 수수료를 챙기기로 하고 물건을 판매했습니다. 원래 홈쇼핑에서 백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기가 어렵습니다. 목표가 보통 한 이억을 다 판매하기가 어려운데 첫 방송에 약 백칠십 퍼센트의 목표를 달성하고 두 번째 방송에서는 칠십 분 방송에서 이십오 분 만에 매진을 치고 팔억 정도의 매출을 만들었습니다. 몇 년 동안 고생한 것보다 그 한 달 동안 번 수익금이 훨씬 높더라고요. 제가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정말 극단적인 일이긴 하지만 여러분들도 시기를 찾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특히 시기라는 거는 겨울엔 어떨 것 같아, 내년 봄엔 어떨 것 같아, 미리 선순환 구조를 좀 만들어서 어, 내가 판매할 수 있는 거, 판매가 아니더라도 아, 이때쯤 되면 경기가 살아나겠구나, 이때쯤 되면 경기가 어려워지겠다고 예측을 하셔가지고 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면 언젠가 그 타이밍이 옵니다. 과감하게 사직서를 던지셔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좀 짧게나마 저는 퇴사 시기를 알려드리고 싶어서 유튜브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고요. 그리고 다음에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